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슈퍼마리오 3D 월드를 준비해 봤어요. 오늘은 피치가 월드 3의 킬러 익스프레스를 도전한다고 하는데 과연 잘할 수 있을지. 먼저 저 뒤쪽에 초록별을 먹어야 되니까 으악! 얼른 지나가서 으악! 괜찮아 괜찮아. 일단 초록별을 먼저 먹고 온 피치. 작아지긴 했지만 이렇게 잘 피해서 아이템을 획득을 해서 버섯을 먹고 다시 한번 부딪히지 않도록 잘 보고. 우와, 킬러 정말 많다. 킬러가 진짜 많은데요, 친구들? 역시 킬러 익스프레스 킬러들이 정말 많아요, 친구들. 여기서 다시 포기할 수는 없지. 아까 먹은 초록별은 이건 뭐야? 우와! 폭탄을 장착한 피치. 나뭇잎도 먼저 먹고 발사 발사! 멀리서 이렇게 폭탄을 발사해서 우와, 성공! 이 폭탄을 아까 진작 먹었으면 공격받지 않았을 수도 있는데 이걸로 킬러를 혹시 맞출 수가 있나? 안 돼! 이 폭탄을 없앨 수가 없으니까. 굼바가 있다니. 이런 버섯다 버섯다. 우와, 잠깐만. 킬러가 정말 많고 지금 얼떨결에 두 번째 초록별까지 먹은 피치. 먼저 너구리 아이템으로 우와, 부딪혔다니. 다시 한번 한 번 더. 여기 또 아이템이 있을 수 있으니까. 아까 여기저기 좀 나왔었는데 왜 안 나오지? 다시 한번. 아, 이렇게 피치가 와야지만 공격을 하네요, 친구들. 거대한 킬러를 이쪽으로 이렇게 킬러를 유인을 한 다음. 우와, 무서워. 우와, 잠깐. 여기 분명 어딘가에 우와, 아까운 폭탄 초록별에 숨어있을 텐데. 이렇게 다시 한번 날아서 킬러를 없애주고 여기 한번 마저 부숴달라고. 안 돼, 안 돼. 근데 아까 거기 통 안으로 들어가는 게 맞았었나봐요, 친구들. 아니, 누구지? 야, 아까 중간에 있던 통, 저기 밑에 누구지? 저 밑으로 가면 혹시 뭐가 있으려나? 이렇게 잠깐. 아하, 스탬프가 숨어 있었구나. 아까 중간 통 안에 못 간 게 좀 아쉽네요, 친구들. 그래도 괜찮아. 이제 통 안으로 들어가서. 와, 이게 앞쪽에서 보는 모습이다. 와, 멋있다. 도파 기차, 저 반대쪽엔 킬러 열차가 있고 이쪽으로 들어가면 과연 여긴 누가 나올까요, 친구들? 이 친구 이름 모르는데 진짜를 찾는 부메랑을 잘 보고서 진짜가 누구인지 확인을 해서 공격을 하면 되거든요, 친구들. 저기 앞쪽에 여기 내가 모를 줄 알고 이렇게 뒤에서 공격하는데 성공. 이제 다시 한번 이번엔 이쪽이다. 두 번째 공격 성공. 여기서는 부메랑의 색깔이 빨간색인 것만 잘 확인하면 되거든요. 여기 여기 이렇게. 우와, 성공. 가볍게. 지금 기차 타고 올 때는 피치가 많이 힘들었는데 다행히 여기서는 한 번에 끝냈고, 피치가 드디어 성공했어요, 친구들. 아까 마지막 초록별 못 먹은 게 좀 아쉽지만 이렇게 바로 앞쪽에 있는 파란색 요정을 구할 수가 있는 피치. 열심히 계단을 올라서 코인도 획득을 하고 이렇게 획득을 한 다음 짠! 깃발을 잡아서 친구들 파란색 요정을 구해줄 수가 있어요, 친구들. 피치가 멋지게 성공! 파란색 요정을 구출해줬더니 이번엔 파란색 요정이 또 새로운 길을 열어주겠죠, 친구들. 멋지게 마법으로 짜잔! 우와, 멋진 투명토관이 또 생겼어요, 친구들. 이제 월드 4로 가는 거겠죠? 친구들, 이제 월드 4로 연결된 투명토관을 타고 한번 날아가 볼게요. A를 눌러서 옆으로 옆으로 투명토관을 타고 간 피치. 여기는 근데 뭐지? 꽃가루가 떨어지고 있고 위쪽에서 뭐가 오는데? 이 안쪽에 뭐가 숨어 있을까요, 친구들? 월드 4로 가기 전에 먼저 막혀있다. 이쪽은 지금 월드 4로 가야 되는데 여기 앞쪽에 먼저 클리어 해야지만 갈 수가 있나 봐요. 여기는 대결 헤비 스네이크인데 스네이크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과연 어떤 스네이크가 기다리고 있을지 괜히 걱정되고 좀 긴장이 되는데 여기 일단 아이템을 먼저 먹고 고양이 아이템을 장착한 피치. 계단을 올라가서 이걸 타는 거겠죠? 이렇게 타면 아래쪽으로 으악 내려가고 괜히 걱정된다. 헤비 스네이크 어떻게 생겼는지. 언제 나타나지? 가운데로 가야 되나? 헉, 나타났다. 우와, 얘가 헤비 스네이크인가봐요, 친구들. 스네이크 보려고 생각했는데 아하, 이렇게 지금 이쪽에서 던지는 중간에 아하, 이렇게 타고 올라가서 공격 성공! 다행히 지금 피치라서 친구들 조금 더 높이 멀리 점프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 탄력을 잘 받아서 이쪽에서 위에서 던지는 걸 잘 피하고 이번엔 이쪽 다시 한번 고양이 아이템으로 이렇게 쿵 됐다. 우와, 두 번째 성공! 이제 한 번만 더 공격을 하면 헤비 스네이크를 물리칠 수 있겠죠, 친구들? 피치 잘하고 있어. 이제 한 번만 더 공격하자고. 먼저 위에서 던지는 돌들을 잘 피해서 이렇게 다시 한번. 얘는 접시가 없다. 잘못했다간 큰일 나겠는데 여기서 이 정도 같으면 안 되잖아. 다시 한번 이쪽으로 올라간 다음 적당히 날아서 으악! 낮았다 낮았다 안 돼. 다시 다음 기회. 너무 낮기 때문에 올라갈 수가 없고 이렇게 고양이 아이템 덕분에 우와, 누구야? 지금 어딘가에서 부딪혔는데 다시 한번 고양이 아이템 나오는 거 써서 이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으악, 고양이 아이템이 없으니까 올라가지 못하고 있잖아.
다시 한번 여기 앞쪽에서 고양이 아이템을 획득을 하고 접시가 깨질 수 있으니까 이걸 타고 올라갈 수 있나? 이렇게 잠깐 올라가지 않는다. 오, 무서워. 올라갔다가 다시 지금 헷갈려서 잠깐만 다시 한번 침착하게 갔다가 이제 한 번만 더 공격을 하면 되는데 괜히 더 긴장이 돼서 올라가는 것도 무섭네요, 친구들. 이렇게 접시가 없는 애들은 깨물릴 수가 있으니까 침착하게 올라가서 접시가 깨졌지만 괜찮아, 지금. 짠! 공격 성공! 세 번 공격을 모두 마쳤더니 우와, 헤비 스네이크를 물리쳤어요, 친구들. 그리고 초록별 획득! 어디 갔어, 여기? 점프를 해서 초록별을 획득을 한 피치. 여기 있는 코인을 모두 다 먹고 가야겠다. 코인을 많이 많이 먹어서 보너스도 하나 더 받았고 열심히 헤비 스네이크를 물리친 피치. 이제 나가자고, 피치. 다행히 헤비 스네이크를 물리친 피치. 깃발을 잡으러, 우와, 지금 축하의 불꽃놀이 해주고 있나봐요, 친구들. 여기도 코인이 많잖아. 이렇게 코인이 100개가 되면 보너스를 받기 때문에 모든 코인을 많이 먹을 수 있으면 먹고 깃발 잡으면 돼. 성공! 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슈퍼마리오 3D 월드를 해봤어요. 새로 열린 월드 4는 다음 시간에 플레이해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